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의 여정, 그 가장 깊고 찬란한 목적지에 함께 도달했습니다. 잠시 오늘 말씀을 듣기 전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의 말씀을 더 널리 전하는 일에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이 좋아요를 누르고 이 영상을 공유하는 작은 행동이 누군가에게는 절실한 희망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을 구독하시는 것은 우리가 함께 이 믿음의 여정을 계속해 나간다는 소중한 약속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하며 이제 사도신경의 마지막 세 가지 고백을 향한 순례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볼 고백은 바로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입니다. 신학은 때로 너무나 추상적이고 어려운 이론의 숲에서 길을 잃게 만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죄의 교리, 예정론, 수많은 학문적 논의 속에서 정작 우리 삶의 가장 절박한 문제, 바로 나를 위한 메시지는 어디에 있는지 묻게 됩니다. 한 신학자는 이렇게 한탄했습니다. 이 모든 위대한 교리가 결국 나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내 삶을 뒤흔드는 죄의 용서라는 메시지는 어디에 있는가? 그렇습니다. 죄의 용서, 이것은 단순히 교리 중 하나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독교 신앙의 심장이 뛰는 곳이며 모든 믿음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근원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경험을 잠시 나누자면 제가 처음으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삶이 변화되었던 순간 저를 압도했던 단 하나의 감각은 바로 내 죄가 용서받았다는 충격적인 깨달음이었습니다. 세상의 그 어떤 성공이나 지식도 줄 수 없었던 완전한 해방감, 제 영혼을 짓누르던 무거운 짐이 사라지는 그 경험이야말로 제 삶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은혜의 체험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한 감정적 경험을 넘어섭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모든 인간은 죄와 죄책감이라는 현실과 씨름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죄는 인류가 가진 가장 보편적인 공통분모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종종 믿지 않는 분들과 신앙에 대해 깊은 대화를 나눌 때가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는다고 말하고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거부합니다.
우리는 우주론적 증명이나 목적론적 증명 같은 어려운 철학적 논쟁을 이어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지적인 토론이 끝난 뒤 저는 조용히 그들의 눈을 바라보며 이렇게 묻곤 합니다. 그런데 당신의 그 죄책감은 어떻게 하십니까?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진솔한 대화 속에서 저는 죄책감이 전혀 없습니다 라고 자신있게 대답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습니다. 누구나 마음 깊은 곳에 죄책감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죄책감은 단순한 느낌이나 감정이 아니라 실제하는 객관적인 상태입니다. 우리는 종종 죄책감이라는 감정과 죄라는 객관적 상태를 혼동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나는 죄책감을 느끼지 않으니 죄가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법정에서 살인자가 저는 죄책감이 전혀 없으니 무죄입니다 라고 항변한다면 과연 그 주장이 받아들여질까요? 죄는 우리의 감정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거룩한 법과 기준을 어겼을 때 발생하는 객관적인 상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순간 우리는 죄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 죄의 문제는 우리 삶의 질을 파괴하고 영혼의 평안을 앗아갑니다. 그리고 사도신경이 죄 사함에 이어 몸의 부활과 영생을 이야기하는 데에는 깊은 이유가 있습니다. 죄의 용서는 단순히 이 땅에서 느끼는 죄책감의 무게를 덜어주는 심리 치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 문제의 핵심은 우리의 미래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가르치셨습니다. 모든 인간은 자신의 삶에 대해 하나님 앞에서 책임져야 하며 그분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현대 사회는 최후의 심판과 같은 이야기를 불편해하고 외면하려 합니다. 하지만 심판이라는 주제를 제외하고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역 자체가 이 땅에 크리시스, 즉 심판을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끊임없이 최후의 심판을 준비하는 삶의 중요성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예수님은 심지어 우리가 은밀하게 행한 모든 일들이 그날에 드러날 것이며 우리가 무심코 내뱉은 모든 무익한 말에 대하여 심판을 받으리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별 생각 없이 던진 농담, 가볍게 내뱉은 말 한마디까지 모두 심판의 대상이 된다면 우리가 의도적으로 행한 악한 행동과 진지하게 내뱉은 거짓말들은 어떻겠습니까? 이것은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하는 모든 것에 대해 언젠가 반드시 하나님 앞에서 결산할 날이 온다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그날을 미룰 수도 있고 부정할 수도 있지만 결코 피할 수는 없습니다. 시편의 기자 다윗은 이렇게 절규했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 앞에 누가 서리이까? 이것은 대답이 필요 없는 수사학적 질문입니다. 그 답은 너무나도 명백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그분의 완전한 율법과 거룩함, 그리고 순결한 정의의 기준으로 우리를 심판하신다면 우리 중에 살아남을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예외는 없습니다. 신약 성경이 최후의 심판 장면을 묘사할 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인간의 반응이 있습니다. 바로 침묵입니다. 억울한 비난을 받을 때조차 우리는 변명하고 항의하고 자신을 방어하기 위해 수많은 말을 쏟아냅니다. 네, 제가 그랬지만 그건 어쩔 수 없었어요 라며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려 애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모든 인간의 입은 닫히게 될 것입니다. 왜일까요? 욥기를 보면 그 답을 엿볼 수 있습니다. 욥이 하나님께 자신의 고난에 대해 항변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폭풍우 가운데 나타나 욥에게 질문을 쏟아내셨습니다. 창조의 위대함과 주권에 대한 하나님의 질문 앞에서 욥은 결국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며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이로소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우리는 난생 처음으로 우리의 삶에 대한 완벽하고 흠없고 오류 없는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 평가가 너무나도 명확하고 증거가 압도적이어서 어떠한 항의나 변명도 무의미하고 어리석은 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입은 닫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인간에게는 용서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성육신, 동정녀 탄생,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 승천과 영광스러운 재림. 이 모든 위대한 사건들이 만약 우리에게 죄의 용서를 가져다 주지 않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일의 핵심은 하나님의 의로운 기준을 어긴 저와 여러분 같은 죄인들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화해하며 의롭다 하심을 얻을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목회자로서 저는 죄책감에 시달리는 많은 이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제가 이런 죄를 지었습니다. 죄책감에 짓눌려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평안이 없어요. 저는 그들에게 요한일서 말씀을 읽어줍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러면 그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 말씀 저도 압니다. 그래서 이 죄를 놓고 하나님께 17번이나 회개하고 고백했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죄책감이 사라지지 않고 평안이 없어요. 어떻게 해야 하죠? 그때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님, 회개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그들은 화를 냅니다. 아니, 17번이나 회개했다니까요. 저는 조용히 다시 말합니다. 그 죄에 대해 회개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같은 죄의 용서를 하나님께 두 번 이상 구한 것을 회개하십시오. 그들은 어리둥절해합니다. 저는 묻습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자백하면 용서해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까? 네, 하나님은 거짓말을 하십니까? 아니요. 그렇다면 형제님이 한번 진심으로 회개하고 고백했을 때 하나님은 이미 용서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무릎을 펴고 일어난 뒤 나는 여전히 죄책감을 느끼니까 아직 죄인이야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보다 자신의 변덕스러운 감정을 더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을 모독하는 교만입니다. 지금 무릎 꿇고 그 말할 수 없는 교만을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이것은 일종의 충격요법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은혜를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불신앙을 범합니다. 마치 내 죄는 너무나도 커서 그리스도의 보혈로도 다 씻을 수 없고 내가 평생 괴로워하며 스스로 갚아야 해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닙니다. 우리가 죄의 용서를 믿는다는 것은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 죄를 고백할 때 그분께서 나를 완전히 용서하신다는 사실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 누리는 기쁨입니다. 존 버니언의 천로역정에서 주인공 크리스천이 등에 무거운 짐을 벗어 던지는 것처럼 우리를 짓누르던 추하고 끔찍한 죄의 짐을 벗어 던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용서한다고 말씀하실 때 그분은 더 이상 우리의 죄를 기억조차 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위대한 복이자 축복입니다. 죄의 용서라는 놀라운 선물을 받은 우리는 자연스럽게 다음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바로 몸이 다시 사는 것, 즉 육신의 부활입니다. 이 세상에는 우리가 갖고 싶은 것들이 참 많습니다. 저 역시 경제적인 안정과 완벽한 건강, 걱정 없는 미래를 바랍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이 모든 것을 합친 것보다 더 귀한 값진 진주가 있습니다. 바로 창조주 하나님과의 회복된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관계는 영원히 지속됩니다. 우리의 육신은 쇠약해집니다. 시간이 흐르면 병들고 늙어갑니다. 위대한 신학자 칼 바르트는 노년의 친구들에게 보내는 편지에서 자신의 쇠약해진 몸을 나의 친구, 몸뚱이라고 부르며 겉사람은 낡아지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는 바울의 고백을 자신의 삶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 몸의 기능이 하나둘씩 사라져가는 것을 지켜보는 것은 결코 즐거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육신은 결국 소멸을 향해 가는 편도 티켓을 쥔 것과 같습니다. 그러나 죄의 용서가 있기에 우리는 담대히 고백할 수 있습니다. 나는 몸의 부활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단순히 영혼의 구원이나 마음의 평안만을 약속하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새로운 몸을 약속하셨습니다. 낡고 병든 지금의 몸이 아닌 영광스럽고 불멸하며 썩지 않는 몸, 고통도 질병도 쇠퇴도 죽음도 없는 완전한 몸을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고백하는 몸의 부활은 그리스도의 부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몸이 부활할 것을 믿는다는 고백입니다. 고대 그리스 철학자들은 구원을 육체라는 감옥으로부터의 해방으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기독교 신앙은 육체로부터의 구원이 아니라 육체의 구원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았던 바로 그 몸을 영화롭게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영원히 사는 것, 즉 영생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위대한 사상가 파스칼은 인간을 숭고한 역설이라고 불렀습니다. 인간은 사유하고 성찰하는 능력을 통해 위대함을 드러내지만 바로 그 능력 때문에 비참함을 느낀다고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자신이 현재 누리는 것보다 더 나은 존재, 더 완벽한 삶을 항상 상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고통과 고난, 죽음이 없는 삶을 꿈꿀 수 있지만 결코 우리 힘으로 그것을 실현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희망은 늘 좌절됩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이 종교가 만들어진 이유라고 말합니다. 인간이 자신의 꿈과 이상을 미래의 어떤 상태에 투영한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영생은 단순한 희망사항이나 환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심으로써 성취하신 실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죄 사함으로 인해 우리의 몸이 부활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될 때가 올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곳은 주님께서 친히 우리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는 곳입니다. 더 이상 아픔도, 슬픔도, 죽음도, 죄도 없는 완전한 세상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것을 그림의 떡이라 비웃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소망이야말로 모든 인간의 영혼 깊은 곳이 갈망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약속은 사도신경의 첫 고백에서 시작됩니다. 천지를 만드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동정녀에게서 나게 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그분이 보내신 성령님. 이 모든 믿음의 여정은 결국 우리를 죄 사함과 몸의 부활, 그리고 영원한 생명이라는 영광스러운 소망으로 인도합니다. 이것이 신약 성경의 메시지를 요약한 것이며 기독교 신앙의 정수입니다. 위대한 소망을 마음 깊이 붙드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소망 안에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